7일 지난 한 주간 증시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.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연일 사상 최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. 연초 대비 다우는 20%, 나스닥은 26% 상승했습니다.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1%, 코스닥이 2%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미국의 10년물 국채와 한국의 10년물 국고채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. 미국 서부 텍사스유는 82.27달러로 급등세에서 다소 꺾였습니다. 변동성 지수는 16.48로 소폭 올랐습니다. 국내 고객 예탁금은 67조 1천억 원대로 연초보다 2% 떨어졌습니다. 국내 신용잔고는 23조 8천억 원대입니다. 국내 신용잔고는 한때 25조 6천억 원을 넘었으나 다소 줄어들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연초보다 68% 상승했고 애플 상승률은 17%입니다. 삼성전자 주가는 연초보다 15% 떨어졌고 현대차는 4% 올랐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TV가 특허 출원한 비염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